안녕하세요. 게임 못하는 아재라니입니다. F1 이천이십일로 돌아온 circuit 공략의 최신편, 바로 브라질 서킷입니다. 이천이십 대에 다 못 끝냈었던 circuit 공략 중 하나인 브라질 편을 준비했는데요. 전체 circuit 느낌이 둥글둥글하면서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랄까? 약간은 롤러코스터 탈 때 느꼈었던 그런 느낌이 나는 서킷이었습니다. 엄청 어려운 서킷까진 아닌데 둥글둥글한 느낌의 구성이다 보니 공략 포인트를 딱딱 잡는다기보단 느낌적인 느낌으로 공략 포인트를 찾아야 했던 그런 서킷이었던 것 같습니다. F1의 전설 아일톤 세나웅의 홈그라운드였던 브라질 circuit, 이곳을 초보분들이 좀 더 편하게 공략하실 수 있도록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개인 최고 기록 일 분 팔 초 일삼구의 영상을 여러 화면을 통해 전체 서킷의 느낌을 한번 보시고 그 이후에 포인트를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커브를 시작으로 이 번, 삼 번이 연달아 옵니다. 이런 연속 코너를 위해서는 첫 번째 커브 시작을 최대한 라인에 붙여서 진행해야 그 다음이 수월해지니 이 점 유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커브는 디알에스를 받아 한껏 속도가 올라간 상태긴 한데 도로폭이 넓고 각이 심하게 꺾이진 않으므로 오십 미터 사인 직전 아스팔트 끝나는 부분에서 감속하시면 되고, 여기가 내리막 경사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육 번 커브는 헝가로링의 오 번 코너와 굉장히 흡사한 살짝 언덕에 길게 돌아가는 U자형 코스입니다. 커브 진입 직전 감속해서 오 단까지 급감속시킨 후에 라인 안쪽으로부터 돌아간 후 아웃코스로 빠져나갈 수 있는 속도를 유지하는 게 관건입니다. 팔 번 커브는 속도가 좀 올라온다 싶을 때 바로 나오니까 대비를 미리 하셔야 합니다. 왼쪽 F1 이천이십일 간판 끝자락 부분에서 감속하시면 됩니다. 십 번 역시 속도 좀 붙을 때 나오는 유혹의 구간입니다. 브레이킹 포인트 잡기 애매한 곳이긴 한데 왼쪽 쿠션들 보시면 줄이 잘 맞춰서 정렬이 잘 돼 있는 가운데 살짝 볼록 튀어나온 곳이 있습니다. 여기를 스치는 포인트에 감속하시면 됩니다. 금방 지나치니 잘 보셔야 하고요. 역시 빠져나갈 때 스핀이 아주 자주 일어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십이 번 코너는 많이 보셔왔던 유형인데 오르막이라 시야가 잘 안 보이니까 실수나기 아주 좋습니다. 속도 제한 못하면 코스를 이탈하거나 아니면 스핀하기 아주 좋은 곳이니 보이는 대로 공략하는 게 아니라, 어, 이 부분은 외워서 그 감을 믿고 가셔야 하는 코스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하나의 circuit 공략을 마쳤습니다. 다들 연습 잘 하셔서 더 좋은 기록들 달성하시길 바라고, 어, 가끔 제 영상에 공략이 도움이 되었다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덕에 영상 제작하는 힘을 얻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더 많은 분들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통해 응원 남겨주시면 좋겠다는 바람을 끝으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돌아오는 주말에 그동안 못했던 초보 혹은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레이싱 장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니 관심 갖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게임 못하는 아재라니였습니다.